수원에프씨의 선수 명단 확인해드리겠습니다. 김다솔 골키퍼입니다. 김범용, 조병국, 황도현, 이승현, 백성동, 판상훈, 이상민, 모재현, 이재안, 비아나 선수까지 뛰도록 하겠습니다. 김대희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구성민 골키퍼, 김문환, 구현준, 권진영, 이종민, 이재권, 이청웅, 호물로, 신영준, 김진규, 김동섭 선수까지 먼저 뛰겠습니다. 자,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왼쪽에 수원에프씨, 오른쪽에 검은색 유니폼에 부산 아이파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모재현 가운데 띄워줬습니다. 머리 닿지 않았고 왼쪽에 있어요. 백성동 왼발로 골대 넘기는 슈팅이었습니다.
슛! 어! 어, 백성동 선수가 과감하게 잘 때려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한번 연결해줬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대로 논스톱으로 슈팅을 가져갔었는데 뭐 지금의 판단 자체는 나쁘지 않았었죠. 뭐 김동석, 김현성, 최승인, 어, 사실상 이름값만 들으면은 정말 괜찮은 자원들이 있는데, 어 지금 왔어요!
자, 들어가네요.
오, 골!
김동섭! 전반전 육 분에 김동섭이 일 대 영을 만듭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 부산 아이파크가 앞서갑니다.
자, 김동석 선수가 상당히 오랜 기간 침묵했었는데 어, 부활의 신호탄을 날리네요. 어, 완벽하게 쳐내지 못했던 게 이제 뒤쪽으로 흘러서 아쉬움이 됐었고, 지금은 김동석 선수가 잘 잘라 들어갔어요.
예.
사실상 이 크로스가 처리하기 까다로운 크로스일 수도 있었는데 어, 지금은 김동섭의 너무나 좋았던 그런 판단이었습니다.
모서리 부근에서 왼쪽으로 살짝 내줬고 왼발로 줬습니다. 뒤쪽 흘렀죠. 아, 슈팅까지 나오질 않았어요.
잡았어요!
그리고
오! 비아나가 이 앞쪽에 시야를 방이면서 완벽하게 임팩트가 되지 않았던 게 예, 독이 됐네요.
왼쪽에서 김범용의 크로스, 앞에 또 수비에게 굴절이 되면서 슈팅이 가로막혔습니다.
사실 부산아이파크 하면은 최근 대세로는 이제 김문환 선수가 있는데, 사실 뭐 중원에서 뛰는 양만 놓고 봤을 때는 오 지금 와!
예. 자, 지금도 김문환이죠. 막아냅니다.
오!
김다솔.
자, 지금은 기가 막힌 슈팅과 기가 막힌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야, 김다솔도 너무나 동물적인 그런 반응을 보여줬어요.
딱 김문환 선수 얘기하고 있는데 그 슈팅이 나옵니다.
역시 대세는 대세네요.
예. 호물로. 자, 넘어져 있는 선수를 보고 공을 바깥으로 내보내는 호물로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예.
김동섭이 지금 종아리 쪽인가요? 발목 쪽이? 아, 지금 안 된다는 사인이 들어왔어요.
자, 김동섭은 결국 어, 오늘 경기는 더 이상 뛸 수 없습니다. 김범용.
지금 한상훈이었군요. 박스 안쪽에서의 움직임. 오른발로 슈팅! 옆쪽으로.
자, 지금은 잘 때렸습니다. 지금은 이 측면에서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패스, 그 이후에 김범용 선수의 슈팅이 있었는데 감기지 않았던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 지금은 좋은 타이밍에 슈팅을 가져갔어요.
예.
이 비아나 선수의 발이 빠르다 보니까 터치가 이루어지는 모습이 있었고요.
한상훈의 슈팅!
오! 자, 이런 기습적인 슈팅이 필요한 수원에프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상훈이면은 이제 골문 근처로 붙여주겠죠.
예.
가까이 붙여줄 거예요.
왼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아줬고 뒤쪽으로 올랐죠!
오!
슛! 아, 빗나갔어요!
왔어요!
모재현!
자, 이렇게 간담이 서늘했던 장면이 나오지가 않았었는데 지금은 다 됐다 싶은 장면에서 모재현의 마지막 슈팅이 너무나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어, 김범용이 안쪽으로 붙여줬었고, 아, 모재현의 이 슈팅이 아쉬울 수밖에 없죠.
예.
예, 비아나가 돌아서서 슈팅을 때릴 찬스를 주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도 찬스예요.
자, 왼쪽에 잘 봤죠? 신영준이에요. 가운데 한 명이 있습니다. 왼발 뒤쪽으로 cutback! 그리고 흘렀고 왼발 막아냈고 그리고 추가 슈팅!
오! 김진규!
김진규의 득점입니다. 이 대 영 앞서가는 부산 아이파크 추가골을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은 너무나 훌륭한 부산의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측면으로 빠졌을 때 신영준의 cutback, 그 이후에 호물로 선수의 슈팅이 막히기는 했지만 그 이후에 김진규 선수가 리바운드 된 볼을 마무리를 지면서 너무나 좋은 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반전 사십삼 분에 김진규의 득점이 터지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수비가 미리 막아줬어야 됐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쉬울 수밖에 없죠.
음. 자, 전반전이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전반전 김동섭과 김진규의 득점으로 부산 아이파크가 이 대 영 앞선 채 마무리가 됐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양팀 진영 바뀌어서 오른쪽에 수원에프씨, 왼쪽에 부산 아이파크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재권입니다. 돌려주었어요. 왼발 크로스 길게 건네줬고, 자, 놓쳤어요. 다시 한번 잡아냅니다. 김다솔. 백성동 혼자 싸워주고 있어요. 공 떨궈놓고 뒤로 내주고 다시 돌려받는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왼발 슈팅!
왔어요!
옆쪽으로 빗나가네요. 알렉스!
자, 혼전 상황 속에서 왼, 이 알렉스의 왼발에 걸렸었는데 아, 조금은 아쉽게 됐네요. 그 이후에 혼전 상황 속에서 이제 알렉스에게 연결, 알렉스의 왼발이 있었는데 예, 방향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이재권 쪽 짧게 주고 백힐 돌려주고, 자, 슛!
자, 자 왔어요! 오!
김다솔의 선방!
김진규 선수의 또 마무리가 있었는데 정면이었던 게 조금은 아쉬웠고요. 뭐 어떻게 보면은 선수들에게 계속해서 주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어, 지금 왔어요!
어, 가슴으로 받아놨고 오른발 슈팅!
한지호!
오, 수비가 막았어요.
자, 지금은 이승현의 빠른 발이 돋보였던 장면이었고요.
자, 공 빼냈어요. 김진규, 김진규 박스 안쪽 갖고 왼쪽에서 골!
자, 왔어요! 골!
호물로 석점째 만드는 부산 아이파크, 이제 삼 대 영입니다.
자, 지금은 너무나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김진규 선수가 힘에서 버텨줬었고 집념을 보였던 게 호물로에게 연결, 호물로 선수의 마지막 마무리가 있었습니다.
호물로가 전반 막판에 득점 찬스가 있었는데 그때는 김진규에게 기회를 넘겨주었고 이번에는 득점을 만드는군요. 후반 칠 분 호물로의 득점으로 삼 대 영을 만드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지금 호물로 선수의 위치에 대해서 이 브이에이아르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나 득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원심이 유지됩니다.
지금 김진규 선수의 적극적인 드리블, 그리고 그 이후에 호물로의 마무리.
예,
더군다나 지체하지 않고 논스톱으로 때렸기 때문에 지금은 이 골을 만들었고요.
다 거의 다 만들어줬고,
더군다나 첫 번째, 두 번째 골은 김다솔 골키퍼가 읽었었는데 지금은 읽지 못하는 타이밍에 슈팅이 나왔습니다.
예. 오, 지금은 동료끼리 부딪혔어요. 경기는 일단 진행되고 있습니다. 알렉스의 왼발 슈팅! 펀칭! 고상민!
이 충돌은 기분 좋은 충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알렉스 선수에게는 절호의 찬스가 왔었는데 그 찬스를 살리지 못했던 상황이 아쉬울 수밖에 없고요.
자, 두 명의 부산 아이파크 선수가 부딪혔는데 일단 넘어져 있는 쪽은 구현준 선수고요. 쉽게 일어나지 못하다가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김범용 오른발 크로스 낮아요. 알렉스죠. 알렉스!
자, 지금은 수비 맞고 굴절되면서 이제 볼이 떴고요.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왼쪽으로 공 넘어갔습니다. 정우군이에요. 왼발 크로스 올려주었고 헤더!
또!
골대 맞았어요! 하필이면 또 골대를 맞춥니다.
이 따라갈 수 있는 찬스를 만드나 싶었었는데 여기서 어렵게 정우군이 꺾어서 크로스를 올려줬었고, 그리고 브루노 선수의 헤딩, 하지만은 이 크로스바 맞고 나오면서 너무나 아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아, 비아나였군요. 비아나의 슈팅이었는데. 자, 김진규 선수를 빼주고 어, 고경민 선수를 투입시키는 최윤견 감독입니다. 지금도 공 받아줬어요. 고경민입니다. 왼쪽에서 안쪽으로 접어듭니다. 고경민 뒤로 내주고, 자, 뒤에서 슈팅!
자, 왔어요!
어, 빗맞았습니다. 자, 뺏어왔죠. 뺏어왔죠. 고경민이에요. 고경민 세워놓고 접었어요.
자,
그리고 오른발 슈팅이 미끄러지면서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자, 접는 데는 일가견이 있었는데 이 마지막에 임팩트가 조금은 아쉬운 고경민 선수였고요.
백성도 그대로 슈팅! 크로스바 넘겨요.
지금 날카롭긴 했거든요.
예.
살짝 넘어가긴 했지만은 이런 장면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왼쪽으로 잘 줬죠. 브루노. 세 명이 몰고 들어갑니다. 브루노예요. 자, 왼쪽에서 줬고 이것도 걷어내네요. 자, 주심의 휘슬이 길게 울리면서 오늘 경기 종료됐습니다. 케이비 하나은행 K리그 이천십팔 삼십일 라운드 경기는 부산 아이파크 원정팀의 삼 대 영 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